안녕 내 작은 사랑아, 멀리 별들이 빛나면 내가 얘기하렴 아무도 모르게 울면서 멀리 멀리 갔다고. 안녕 내 작은 사랑아, 멀리 별들이 빛나면 내가 얘기하렴 아무도
세상에서의 수고하신 보람이 주님 나라에서 천상 행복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모르게 울면서 멀리 멀리 갔다고.
어린이 복사단, 우리 함양성당의 든든한 희망입니다.
구름 속에 가리워도
주님의 사랑 안에서 축복이 넘치는 성가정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가슴이 아프도록 더욱더 사랑해.
연령회 회원들의 봉사는 우리 성당의 큰 자랑입니다.
내 안에 발견한 나의 연약함 모두 벗어지리라.
주님과 함께 영원한 천상 행복 누리소서.
주 사랑 나를 붙드시고 주.
섬기려고 밤이고 낮이고 가서 하나님 믿어라 성모님 믿어라.
날 이끄소서.
풍요로운 한가위 명절 미사에서는 특별히 조상님들을 기리는 연도를 바쳤습니다.
나 주님과 함께 일어나 걸으리 주의 사랑 안에. 나의 눈
세상에서의 수고하신 보람이 주님 나라에서 천상 행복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느님과 교회 안에서 두 사람이 한 몸이 되심을 선포하셨습니다. 이 거룩한 성사에 주님께서 크신 축복 내려주시고 성가정 이루시기를 기도합니다. 위령성월을 맞아 한국교회 전통의 연도를 체험하고 죽은 이들을 기억하며 성인의 통공을 체험하는 연도대회가 있었습니다. 이 행사는 교회가 가르치는 위령성월의 뜻을 잘 묵상하고 연도의 가치를 잘 이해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날 이끄소서. 독수리 날개 쳐 올라가듯 나
보통 들었어. 네. 일 등 바다의 별 장민호. 바다의 별 장민호.
주를 보게 하시고 주의 사랑을 알게 하소서. 매일 나의 삶에.